건강한 하루 습관, 이제 꿀잠으로 피로 회복하세요. 밤마다 뒤척이는 괴로운 밤. 숙면을 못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잠을 못 자서 피곤하다 라는 문제를 넘어 심리적으로 불안정하고 자기 회복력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숙면을 위한 방법 제안합니다. 숙면을 위한 7가지 팁. 하나, 잠들기 30분 전 핸드폰 OFF, 업무, 책 읽기 중지. 둘, 취침 2시간 전 가벼운 저녁 먹기. 셋, 따뜻한 물이나 차 한 잔 마시기. 넷, 매일 같은 시간 잠자기 전 30초 루틴 만들기. 다섯, 침실 온도 18에서 20도 유지. 여섯, 손발은 따뜻하게. 일곱, 오늘도 잘 자자 하며 자기 암시하기. 잘 자는 습관 자기 자신의 루틴입니다.